제작진에게 의문의 사진 한 장이 도착했습니다. 과연 이 사진은 무엇일까요?
이거 좀 무슨 뭐야 뜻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암시한 것 같아요.
어느 단체 마크, 뭐 종교 단체라든가.
자동차 핸들하고 좀 비슷하긴 한데.
맞아, 피자 같기도 하네요.
피자 한 판 같기도 하고 자동차 핸들로도 보인다는 의견 사이에서 압도적인 추측은 따로 있습니다.
그 자고 일어나면 밭에다 이렇게 해놓은 것처럼 그 미국의 그런 거요.
외계인이 찍어서 미스터리 서클처럼 생겼어요.
논밭의 작물을 활용해 만들어 놓은 거대하고 정체를 알 수 없는 문양, 바로 크롭서클이 아니냐는 추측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신비한 존재의 힘이 만들어낸 작품은 아닐까요? 야기야기 미스터리, 오늘은 저수지 위 의문의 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존재하는 것인지조차 가늠할 수 없는 미스터리한 섬의 실체를 확인하기 위해 향한 곳은 충북 보은입니다. 크롭서클이 생기는 원인에 대해 흔히 유에프오 착륙 흔적설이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오랫동안 유에프오를 연구한 분에게 한번 여쭤봤는데요.
크롭서클은 주로 땅 위에 만들어지고 딱딱한 얼음 위에 생긴 것이 보고된 경우는 있어요. 그렇게 물이 깊은 물 위에 크롭서클이 생겼다는 거는 상당히 좀 의문스럽고요.
그렇다면 크롭서클이라는 가능성은 없어졌고 다시 마을 탐문에 들어갔습니다.
올해는 안 되고 몇 년 됐어, 몇 년. 한 삼, 사 년 됐나 그래요.
섬이 아니요. 그 띄워 조작 저, 저 자, 작업해서 만들어 놓은 게. 뭐, 무슨 목적인지 모르지.
비교적 최근에 인위적으로 만들어졌다는 증언. 그렇다면 이 섬은 언제부터 존재한 것일까요? 항공사진을 통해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 봤습니다. 섬이 있는 위치를 확인해보니 마을 사람들 말씀대로 불과 오 년 전만 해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직접 다가가서 살펴보기로 했는데요. 과연 섬의 비밀을 밝혀낼 수 있을까요? 선착장에서 약 육백 미터 떨어진 곳에 자리 잡고 있는 섬. 저수지를 내달려 도착한 섬에 첫 발을 내딛는 순간 뜻밖의 상황을 마주쳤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쑥 들어가. 쑥 들어가요.
쑥 들어가요, 여기?
응. 얹어놓은 거야, 그냥.
일반적인 섬과 달리 물 위에 둥둥 떠 있다는 겁니다. 내리는 것조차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게 이제 이 물길에 따라서 조금씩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이게. 고정식이 아니니까. 전부 이게.
고정되어 있는 섬이 아니라는 얘긴데 오랜 시간 한 자리에서 지켜보니 섬은 정말로 잔잔한 물결에 맞춰 천천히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혹시 누군가 갖고 놓은 작은 정원은 아닐까요? 수초 농장을 전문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전문가에게 알아봤습니다.
떠 있는 거예요?
어, 떠 있는 거죠.
저수지에 수초를 키우는 경우는 없습니다. 대부분의 수초는 이런 시설 재배가 있는 데서 반드시 키워야 되고 겨울을 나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저수지에 어떤 판매 목적이든 어떤 목적이든 간에 수초를 배양하는 거는 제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수초를 배양하기 위한 것은 아니라는 것인데요. 이곳의 이장님에게 여쭤봤습니다. 도대체 무엇인가요?
처음에는 뭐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 저게 뭘 만드는 건가 의아하게 생각을 했죠.
저수지 위에 뭔가를 설치할 때부터 마을 사람들은 의문의 눈초리로 지켜봤다고 합니다. 그 의문이 풀린 건 공사가 마무리된 뒤였습니다.
의아하게 생각을 했는데 저게 뭐냐 그래갖고 이제 산란장이다.
섬의 정체는 바로 산란장. 하지만 이 섬이 어떻게 물고기들의 산란장이 된다는 걸까요? 다시 한번 물속을 확인해 봤습니다. 그제야 섬 아래에 있는 물고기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니 수초 주변으로 물고기들이 끊임없이 몰려듭니다. 저수지 위에 둥둥 떠 있는 수초섬은 바로 토종 민물고기들이 알을 낳고 새끼를 키우는 인공 산란장이었다는 것입니다.
저수지, 호수의 문제는 그 수위가 변하는 거예요. 수위가 오르락 내리락 한다고. 자연적으로는 물고기들이 원래 그 호수의 가장자리에 수초에 알을 낳거든요. 농사용으로 물을 쓰거나 또 뭐 어떤 딴 용도로 물을 쓰게 되면 수위가 내려가잖아요.
물고기들은 비교적 얕은 쪽 수초에 알을 낳습니다. 수위 저하로 알들이 물 밖에 노출되면 말라 죽는 안타까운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물에 뜨는 산란장을 조성하면 물고기가 산란장 수초에 알을 낳게 되고 농번기가 와도 저수지의 수위에 맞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한 겁니다.
수위가 내려가도 같이 수초가 내려가고 수위가 올라가도 같이 올라가는 그런 게 필요한 거죠.
인공 산란장으로 인해 저수지에 자연스럽게 그늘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질소와 인이 줄어들어 녹조 예방과 수질 개선에도 큰 기여를 한답니다. 저수지 위 섬의 비밀은 물고기들을 위한 작은 생존터였는데요. 결국 우리에게도 이롭게 돌아온다고 하니 앞으로도 함께 상생하길 바랍니다.